거룩한 삶을 살았던 성인들 중에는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황홀경에 빠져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공중을 나르는 성인으로 잘 알려진 쿠퍼티노의 성 요셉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금으로부터 약 사백 년 전에 살았으므로 우리는 그가 황홀경에 빠졌을 때의 모습을 알 수는 없는데요. 다행히 우리에게는 비오 신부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비오 신부가 다른 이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무엇인가를 바라보고 있는 듯한 모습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사람과 대화하고 감정적으로 반응하면서 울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여러 번 목격되었습니다. 비오 신부는 일요일에는 성광으로 저녁 기도를 축복하며 마쳤는데요. 이 장면은 저녁 기도를 위해 성광을 준비하고 있는 비오 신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는 성광 위에 무엇인가를 바라보며 시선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영성체를 나눈 후 축복하기 전에 그는 또 공중의 무엇인가를 바라보며 황홀경에 빠져 있습니다. 봉헌된 그리스도의 피를 들고 황홀경에 빠져 있는 비오 신부 모습입니다. 성체 위 무엇을 보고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는 성체와 성작 사이의 무엇인가를 보고 있습니다.